그 다음에는 칠, 선생님한테 칠, 팔을 얘기했던 것 같아요. 그죠? 차수가 같은 다항식의 인수분해 활용 뭐 이렇게 얘기했는데 음, 차수가 같아 얘들아. 그럼 어떻게 하지? 그냥 공통 부분을 묶어주면 되고, 만약에 상수항이 길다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야? 상수항이 길면 상수항 부분만은 인수분해하고 나서 전체 식을 인수분해한대. 이게 무슨 말이지? 무슨 말인 것 같아? 상수 부분과 일단 차수가 있는 부분으로 얘를 나눠달란 얘기예요. 그래서 얘는 요런 애야. 어디 갔냐? 내 흰불빛 여기 있다. x세제곱 더하기 거기 맨 위에 걸로 선생님이 한번 볼게. 이백삼십이 번 삼 엑스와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엑스 이와이제곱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삼인데 얘들아 그냥 이 유형 자체를 무시해. 선생님이 알려줄 땐 얘는 그냥 무시하면 돼. 선생님이 알려준 거는 뭐였냐면 여기에서 사 차 말고 문자도 많고 차수도 많을 때 요때로 생각해주면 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문자도 많고 차수도 많다. 그럼 이제 맨 마지막인데 문자도 이 두 개 이상이 가까이 되고요. 차수도 이 차 이상이 되는 애들이 섞여 있어요. 이런 경우는요. 한 문자에 대해서 뭐 하면 될까? 내림차순 전개하시면 돼요. 그래서 한 문자에 대해서 그냥 내림차순을 애들을 전개해줘. 그런 다음에 한 문자에 대해서 중심으로 본다 했으니까 그럼 다른 문자는 어떻게 됩니까 하면 얘에 대한 상수 취급을 해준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그럼 한번 보자. 얘 같은 경우는 엑스 삼 차지. 그리고 x하고 y 문자도 두 개 이상이지. 그치? 굉장히 얘가 복잡하게 생겼어. 그럼 얘를 누구에 대해서? x나 y 상관없는데 보통은 차수가 낮은 애로 잡는 게 더 편리합니다. 오케이? 그래서 차수가 낮은 애가 y는 이 차인데 x는 삼 차니까 이 차 너를 y, 너를 중심으로 보자라는 거야. 그러면 이와이 제곱 이렇게 써주고 y가 한 번 들어간 게 여기랑 여기죠. 그쵸? 그래서 더하기 삼 엑스 마이너스 일 와이 이렇게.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을 써주면 된다는 거야. x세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 너 찾아줘 이 얘기가 되는 거야. 그럼 여기에서 이 차니까 우리 이 차 인수분해 할 때 너는 누구랑 곱해져서 이가 됐니 해서 일, 이 이런 식으로 찾았지. 그리고 너는 누구랑 곱해져서 너가 나왔니 하면 뭐 A, B 이렇게 나왔어. 그래서 일하고 B하고 곱해지고 이하고 A하고 곱해져서 둘이 더한 거가 너가 돼야 된다. 이렇게 해서 우리 인수분해 하지 않았어? 그치? 그렇게 가자는 거야. 그럼 너는 너는 먼저 누구랑 누구로 곱해졌는지 A, B로 애들이 나눠줘야겠지. 그치? 그걸 알아보기 위해 얘를 누구를 해줘?
조립제법을 해주시면 돼요. 맞아요. 음, 차수가 높고 한 문자에 대해서 연결돼 있으니까 이 부분은 조립제법을 해주면 인수분해가 될 거예요. 그래서 누구를 잡아줄까? 일 같은 거 해보면 안 되네. 마이너스 일 같은 거 해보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또 안 되네. 누구 해줄까 이번에? 이나 삼 같은 거 해주면 되지 않을까? 근데 선생님 얘기할 때 최고차 항분의 상수항으로 집어넣어주면 좋다고 얘기했죠. 그쵸? 그것들의 약수를 넣으면 좋다 했으니까 삼 같은 거 그럼 넣어보죠. 너무 클 것 같은데 나올까 얘? 얼마 나올까? 나온 애가 있긴 할 텐데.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구. 너무 높은데? 일 하면 나왔어야 되는 것 같은데? 일, 영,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나와야 되는데요. 뭐가 잘못됐지? 일, 일. 어, 여기 좀 찾아봐야겠다. 어쨌든 얘네들을 한번 찾아봐 주세요. 그래서 얘네들을 찾아봐서 선생님도 찾아볼게. 찾아봐서 음.
X 세제곱이 아니에요.
x 세제곱이 아니야? x제곱이야? 아, 그렇네. x제곱. 그럼 여기 x제곱 이렇게 됐으면 얘는 누구랑 누구로 하면 돼요? 일로 하면 그럼 되겠네. 맞아? 일하고 마이너스 삼이면 되는 거 아닌가? 맞나요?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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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 이었겠네요. 됐어요? 그럼 여기가 일하고 마이너스 삼이니까 x 하나가 여기가 x 플러스 일이었던 거고 여기 하나가 x 마이너스 삼이었던 거네? 맞아? 그럼 이렇게 둘이 곱해져서 너가 됐고 둘이 곱해져서 너가 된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한 게 더해진대. 그럼 너가 나와야 된대. 그럼 어떻게 돼? 이엑스고 여기는 삼 엑스고 맞아요? 잘 연결된 것 같나요? 플러스인데 여기 마이너스 삼이니까 여기 마이너스 일 되고 맞아요? 하셔서 이렇게 이렇게 적어주면 된다고 이 차 인수분해에서 배웠으니 y 더하기 x 플러스 일 하나 하고 y 더하기 x 마이너스 삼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맞나요? 네. 해서 여기에서 그 말하는 상수 부분을 뭐 인수분해 한다는 건 이렇게 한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했을 때 너, 너 부분, 상수 부분이죠, 여기가. 그 부분을 한 번 더 인수분해 해주면 전체 인수분해 어떻게 되는지가 보인다. 그냥 그 얘기야. 근데 어렵게 그냥 생각하지 말고 우리는 이렇게 가죠. 문자랑 차수가 여러 개면 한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한다. 그럼 보여진다. 그쵸? 음, 이렇게 해주세요. 해서 안 된 친구들은 칠 번 많이 못 풀었거든? 칠 번 좀 한번 지금 풀어볼까요? 그리고 나서 순환꼴을 얘기를 해볼게요.
순환꼴이랑 삼각형. 여러 차수들로 문자 여러 개 그리고 숫자 여러 개일 때에는 아까 전처럼 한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이라고 그랬잖아. 지금같이 이렇게 상수를 쪼개는 애가 있는가 하면 제일 유명한 애는 순환꼴이라는 애가 제일 유명해. 순환꼴은 뭘까 얘들아? 애들이 순환한다는 거야. 순환한다는 건 돌아가면서 차지한다는 얘기가 되는 거겠지. 그치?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거야. A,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B, C제곱 마이너스 A제곱, C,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무슨 느낌인지 알겠어? 꼴은 하나 곱하기 누구 제곱 빼기 누구 제곱 이렇게 생긴 애야. 근데 그거를 각각 A 한 번 들어갔다가 B 한 번 들어갔다가 C 한 번 들어갔다로 애들이 자꾸 바뀌면서 나타나는 거야. 같은 꼴이. 그치? 이렇게 같은 꼴이 반복되는데 문자만 자꾸 바꿔치기 하면서 나오는 것 같다. 이런 게 순환꼴이라고 얘기해. 이런 순환꼴이 제일 대표적인 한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 하는 애들이야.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풀었으면 A B제곱 마이너스 A C제곱 이런 식으로 B C제곱 마이너스 B A제곱 C A제곱 마이너스 C B제곱으로 일단 애를 풀어줘야 돼. 그래야 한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 할 거 아니야. 그치? 그 다음에 지금 잘 보면요. 차수가 얘도 최고차가 이 차, 얘도 최고차가 이 차, 얘도 최고차가 이 차 다 똑같을 거예요. 왜냐면 순환꼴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럴 때는 자기가 마음에 드는 애 아무나로 잡아서 차수가 높은 데부터 낮은 순으로 써주면 되는 거야. 선생님은 A가 마음에 든다 그러면 A를 요렇게 뽑아. A 또 여기 있지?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 A제곱 이렇게. 그 다음 A가 하나씩만 들어간 거 너네. 그럼 너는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A 이렇게. 그 다음에 A가 하나도 없는 너네들은 상수 취급 해서 비씨가 똑같이 나오니까 비씨 묶어주면 B 마이너스 C로 하고 싶으니까 얘가 마이너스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이해돼요? 자, 요 상황에서요. 똑같은 게 계속 반복되는 애가 나와요. 누구? B 마이너스 C, B 마이너스 C, B 마이너스 C. 그치? 그러면 항상 인수분해 기본은 같은 걸로 묶어준다 였잖아. 그러니까 B 마이너스 C를 잡고 나오세요. 마이너스까지 잡고 나옵시다. 그럼 여기에는 A제곱만 남고 여기는 B 플러스 C인데 마이너스가 붙어야 되니까 B 플러스 C, A. 여기는 플러스 비씨만 남겠죠. 요렇게 생긴 거야. 이해됐니? 그럼 여기를 봤을 때 얘가 B하고 C가 곱해졌대. 이 차식에서. 얘는 A하고 A가 곱해졌대. 그래서 너, 너 곱해서 더해주면 너가 나오겠죠. 그쵸? 그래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이면 똑같으니까 결론적으로 마이너스 B 빼기 C, A 빼기 B, C 빼기 A로 바꾸면 여기 마이너스 없애도 되겠다. 맞아? 요렇게 해서 인수분해 되게 나온다는 거야. 됐니? 그래서 이거는 그냥 너무 대표적인 거여서 그냥 하는 방법을 알고 계셔야 돼요. 됐어요? 요거 풀어보세요. 요게 유형 팔인가요? 음. 풀어보시죠. 순환꼴.